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간단하게 anointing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자고 하는데요. 우리 정말 다 anointing 너무 받고 싶죠? 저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럼 도대체 anointing이라는 게 뭘까요? 이거는 이제 기름 부음이라 이런 이제 뜻인데, 이게 어떤 그, 그 중요한 히브리 그 어원으로 볼 때는 마샤, 메시아 여기서 온 거고, 헬라어에서는 크리오, 크리오라는 그런 어원인 거에서 왔다고 하는데, 아, 메사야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네요. 근데 어쨌든 구약에 보면 우리가 선지자나 제사장이나 이런 왕들에게 어떤 그 하나님의 속해 있음을 나타내기 위해서 이 의식을 행했죠. 어, 그렇다면 신약에 와서는 도대체 anointing이라는 의미가 뭘까요? 예, 예수 그리스도가 어, anointing 받은 분이라고 신약에서 얘기하죠. 음, 기름 부음 받은 자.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서 anointing 돼, 어, 될 수가 있을까요? 간단하죠. 예수 그리스도의 몸 안에 그분의 지체로서 <clears throat> 거기에 사는 거죠. 그 안으로 들어와. 어떻게 보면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온 자로서 다 anointing 받은 자라고 할 수가 있죠. 아, 근데 왜 누구는 anointing이 있는데 난 없는 것 같아, 이런 생각들을 좀 여러분들이 하잖아요. 그거는 이제 우리가 어떻게 이거를 받아들이고 믿느냐인 것 같은데, 어, 저는 간단하게 제 이번에 한국 경험을 통해서 anointing이라는 건 정말로 저의 어떤 옛사람하고는 상관이 없다라는 걸 알게 됐어요. 정말 정말 예수 그리스도 자신이라구나. 그래서 어, 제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 때 내가 연약하던 내가 뭐 문제이든 그냥 anointing은 거기에 있더라고요. 저하고 상관이 없는 거예요. 저 상태와. 그냥 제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살면 그냥 사는 거예요. 제가 뭐 아파도 상관없어요. 일례를 들면 제가 어, 이번에 한국의 더블유엘아이 사역 끝나고 나서 너무 제가 이제 긴장이 풀리면서 몸이 좀 안 좋았어요. 그래서 목사님들 모임이 있었는데 그걸 정말 제가 너무 상태가 안 좋아서 저 사실 진짜 캔슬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목사님들 사역이니 캔슬할 수도 없고, 그래서 제가 가서 솔직히 얘기했어요. 전 너무너무 지금 몸이 안 좋습니다. 서 있을 힘도 없어요. 그냥, 그냥 앉아서 여러분에게 기도할 테니 여러분의 믿음대로 가져가십시오. 그래서 그냥 제가 그냥 주님이 저에게 보여주시는 지식의 의사 따라서 그냥 기도를 했어요. 근데 정말 기도도 힘있게 한 것도 아니에요. 그냥 나을지어다, 심장은 나을지어다, 호르몬 밸런스는 되돌아올지어다, 뼈는 맞춰질지어다. 뭐 이거보다도 더 힘이 없었던 것 같아요. 정말 땀이 줄줄줄줄 나고 힘이 없었는데, 뭐 신기했던 건 다른 데서 파워풀하게 사역할 때처럼 똑같이 일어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걸 보면서 이게 도대체 뭐지?
나는 너무 연약하고 나는 너무 힘들어서 아무것도 안 일어날 것 같았는데 일어났단 말입니다. 자, 여기서 주의할 거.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속기가 쉬워요. 사역자들이 어노인팅을 한번 받으면 하나님은 쉽게 그걸 걷어가지는 않는 것 같아요. 구약처럼. 사울도 어노인팅 받았지만 걷어가지 않았잖아요. 사울이 죄졌을 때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신약에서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와서 우리가 정말 어떤 기름 부음을 받았을 때 내가 죄를 짓는다 아니면 내가 연약한다 해갖고 걷어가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속잖아요. 정말 어노인팅 강한 그런 목사님들한테 속죠. 그분들이 정말 성, 다 그대로 그 행동 기적이 나오는 것처럼 성숙하지 않을 수 있거든요. 어, 근데도, 어, 그, 어, 그런 거에서 넘어지기도 하고 또 그분들이 중간에 죄를 져도 그대로 나타나니까 사람들은 그 나타나는 걸 보고 아, 속기가 쉬운 거예요. 어, 그래서 그게 뭐 마귀가 해갖고 하는 게 아니고 여전히 하나님께서 하는 건데, 어, 그분들의 어떤 연약함이 이제 문제인 거죠. 근데 우리는 이제 기대하잖아요. 사람이니까. 저분은 어노인팅 받았으니까 완벽할 거야. 근데 여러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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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주의하세요. 주의하세요. 저도 이번에 너무너무너무 연약했는데 그냥 하나님이 그대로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어노인팅을 받으면 그렇게 쉽게 걷어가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사람을 바라보지 말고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고 가야 된다는 거를 제가 배웠어요. 저 자신조차도 저도 주님께 기름 부음 받은 자로서 더 내가 정신 차리고 조심하고 하지 않으면 누군가를 내가 넘어지게 할 수 있구나. 그래서 저도 정말 정신 차리게 됐고 더 책임감이 더 늘어났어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그런 나름대로의 이렇게 뭐 막 기적과 이적이 나타난다고 그래서 무조건 그분들이 다 성숙하고 하나님 앞에 완전히 거했다고 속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걸 얘기하고 싶었어요. 어쨌든 여러분 계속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십시오. 그러면 기름 부음이 계속 부어져서 차오르면 여러분 이제 이적과 기적은 너무나 자연스럽게 나타나요. 근데 그게 다가 아니죠. 우리가 먼저 열매 맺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 같아요. 어쨌든 여러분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야, 또 나중에 봬요.